내일은 구월 십일 수요일, 음력으로 팔월 열나흘입니다. 내일 우리나라는 조선서해 중부에 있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삼백육십오 일 날씨 자료에 의하면 내일 평양지방에 해 뜨는 시간은 여섯 시 십삼 분, 해 지는 시간은 열여덟 시 오십육 분경이며 평양지방에서 관측된 제일 낮았던 기온은 주체 사십육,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십 점 사 도, 제일 높았던 기온은 주체 이십사, 천구백삼십오 년도와 주체 이십구, 천구백사십 년도에 삼십일 점 육 도였습니다. 평양시 북서풍이 이 미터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오늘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이십일 도로서 평년보다 오 도 낮았습니다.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십육 도 정도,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이십오 도 정도 되겠습니다. 백두산 밀영 북서풍이 이 미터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혜산시는 북서풍이 삼 미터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강계시는 북서풍이 이 미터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청진시는 북서풍이 삼 미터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. 함흥시 북서풍이 삼 미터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. 원산시 북서풍이 삼 미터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. 신의주 북서풍이 삼 미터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평성시는 북서풍이 이 미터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사리원시 북서풍이 이 미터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해주시는 북서풍이 삼 미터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남포시 북서풍이 삼 미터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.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 지구로서 영 도 정도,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독천지방으로서 이십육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. 바다 날씨입니다. 조선 동해와 조선 서해 해상에서 북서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오 미터 내지 팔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일 미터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